잘 익었네요. 저 빨간 게. 천도도 있고 5,000원. 아, 자, 여기는 손님이 많으시네요. 여기는 수박이 13,000원. 굉장히 크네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남천 농산물 시장에 나왔는데요. 이 과일동에 과일 한번 보러 왔는데, 들어오니까 그냥 단내가 확 나는 게 굉장히 먹고 싶습니다. 오늘 가격도 보시고요. 또 수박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참외하고 같이 한번 구경하시겠습니다. 이렇게 참외가 이렇게 망으로 이렇게 수박도 이렇게 있고요. 이쪽 이제 보겠습니다. 체리가 있네요. 14,000원. 체리가 아주 그냥 탱탱한 게 알도 굵고 좋습니다. 여기 참외는 8,000원. 자, 이렇게 자두도 있네요. 자두. 한 바구니 5,000원. 아주 그냥 과일 냄새가 아주 단내가 확 풍기네요. 아주 먹으면 달 것 같아요. 굉장히 단내가 뭐 이렇게 나는데, 수박이 요건 12,000원. 요거는 무슨 수박인데 좀 비싸네. 조그만데 뭐 이유가 있겠죠. 애플 수박도 있고 3개 12,000원이네요. 이렇게 자두서부터 해가지고 바나나, 애플 수박. 애플 수박도 맛있겠죠. 저것도 안 먹어봤긴 했는데, 요거는 18,000원. 수박이 18,000원. 아보카도 있고, 여기가 굉장히 깨끗해요. 정리도 잘 돼 있고, 진짜 휴지 하나 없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시면 천도복숭아가 있네요. 뭐 13,000원짜리도 있고, 방울 대추 방울. 아이고, 강아지도 왔네. 귀여워. 여기 강아지도 같이 나오고 재밌네요. 바나나, 천도복숭아, 자두, 저렇게 참외가 12,000원 하네요. 한 무더기에. 아보카도 7개 10,000원.
자, 참외 10,000원씩, 10,000원씩. 자, 꿀참외 10,000원입니다, 10,000원.
키위가 있네요. 키위. 골드 키위가 참 맛있습니다. 참고로요. 참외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13개 10,000원이네요. 요거는 15,000원 10kg. 야, 이거 한 박스에 15,000원 밖에 안 해요. 이것도 15,000원. 샤인머스켓 13,000원. 그린 키위, 골드 키위. 여기 두 개 있죠. 골드 키위가 맛있습니다. 여기 이제 토마토도 많이 나와 있네요. 자두. 지금은 자두하고 참외하고 수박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경하시고 여기 가격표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지금 화면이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려면 이제 스톱 시켜 가지고 가격표랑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 여기 이제 수박 17,000원. 잘 익었네요. 저 빨간 게. 천도도 있고 5,000원. 바나나 5,000원. 오, 싸다. 바나나가 싸네요. 참외, 10,000원밖에 안 하네. 아, 이 박스당 12,000원, 뭐 10,000원밖에 안 해요. 단내가 확 올라오는데. 여기도 수박이 10,000원밖에 안 하네요. 여기 9,000원짜리도 있고 18,000원. 요거는 18,000원 10kg. 바나나 5,000원, 뭐 6,000원. 참외 한 망에 8개 10,000원. 이런 건 10,000원. 애플 수박이네요. 8,000원. 4개 8,000원. 하나에 뭐 2,000원씩. 일단 여기 들어오니까 아유, 단내가 너무 나서 나가기 싫습니다. 살구 5,000원. 참외 7,000원. 이거 한 박스예요, 한 박스. 이렇게 떨이, 아유, 떨이를 8,000원이네요.
이 자두 냄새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단내가 확 나고 참외도 그렇고. 이게 복숭아. 아, 말랑이 복숭아. 13,000원. 13,000원 하네요. 이렇게 15개 10,000원. 과일이 아주 신선합니다. 아, 자, 여기는 손님이 많으시네요. 여기는 수박이 13,000원. 굉장히 크네요.
올라가지고 근데 이거는 우리가 비 오기 전에 받아놓은 거라 꼭지가
야, 엄청 크다.
꼭지 작은 거.
수박 13,000원.
5,000원 가져가고요.
자두도 10,000원.
11브릭스 나와요. 11브릭스. 다 하얀 거 뿐이에요.
그리고 대추방울을 하나. 메론이 12,000원. 6개네요. 체리도 있고, 방울토마토, 꿀, 신고 꿀배, 뭐 춘도도 있고, 참외, 배추방울. 화면이 좀 빨리 지나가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딱 세워서 가격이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수박이 크다. 25,000원이구나. 확실히 큰 거는 가격이 나가네요. 자, 이렇게 오늘 남천 도매시장에 나왔습니다. 과일동으로 나왔는데요. 아, 과일이 굉장히 신선하고 냄새도 그냥 단내가 확 나는 게 먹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갈 때 좀 사가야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